커피가 좋다, 나쁘다, 너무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려 19만 명 이상의 한국인을 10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 결과를 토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면 1위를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우리 한국인은 인구당 커피 전문 점수에서 전 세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여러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국인은 커피를 하루 평균 2잔에서 3잔을 마십니다. 1인당 연간 소비량도 367잔으로 프랑스에 이어 2위, 커피 시장 규모도 미국과 중국에 이어 세계 3위입니다. 이제 커피 없는 하루는 더 이상 상상조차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 건강학교에서 이 한 편으로 끝내볼 생각입니다. 먼저 커피는 많은 연구 조사 결과 분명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한 두 가지에서 좋은 게 아니라 모든 원인의 질병 사망률이 낮아졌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팀에서 한국인 19만 명을 대상으로 연구 논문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커피를 하루 한 잔 마시는 것만으로도 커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모든 원인의 사망률이 25%나 낮아졌습니다. 커피를 하루 한 컵에서 3컵 마시면 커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호흡기 질환, 당뇨병으로 인한 사망률이 각각 20%, 32%, 47% 낮았습니다. 그 이유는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과 클로로젠산, 트리고넬린, 멜라노이딘 등 생리활성 물질이 항산화와 항염증 효과를 내고 혈당 수치를 개선해 사망 위험률 감소에 비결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안심하고 마셔도 될 정도의 연구 결과입니다. 이렇게 좋은 커피가 사약이 되지 않으려면 하루에 3컵 이상은 참는 게 좋고 조심해야 할 커피도 있습니다. 첫 번째, 이런 분들은 커피를 많이 마시면 병원비가 크게 나갈 수 있습니다. 평소 장 걱정이 심한 사람, 눈이 안 좋은 분, 폐경기 여성 등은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의외로 평소 걱정이 많은 분들 조심해야겠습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연구팀에 따르면 범불안 장애가 있는 사람은 카페인을 지나치게 섭취할 경우 증상이 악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차 조심, 건강 조심, 남자 조심, 여자 조심 등 걱정하는 빈도와 지속 시간이 실제 상황에 비해서 과한 경우입니다. 연구팀은 카페인을 한 번에 400mg 이상 섭취하면 평소 불안장애가 있는 사람은 더 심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눈이 안 좋은 분이나 안압이 높은 분들에게는 녹내장 위험이 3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병이 진행될수록 시야가 계속해서 좁아져 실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뉴욕 마운트 시나이 아이칸 의대 연구팀의 분석 결과 카페인 섭취량이 많을수록 안압 상승 및 녹내장 발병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폐경기 여성분들도 주의해야 합니다. 폐경기 여성의 경우 커피를 많이 마시면 골다공증 위험이 커집니다. 임신부, 불면증, 두통과 속쓰림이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임신부는요, 커피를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를 마시면 저체중아를 출산하거나 백혈병 발병 확률을 높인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커피를 이렇게까지 하면서 마셔야 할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프지 않는 것이 결국 돈도 아끼는 길입니다. 병원비, 약값 조금만 신경 써도 굳이 나갈 필요 없는 돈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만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셔서 돈과 건강 모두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로 출석 체크도 꼭 해주세요. 두 번째는 뜨거운 커피 마시기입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커피 마시는 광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광고 따라하지 마세요. 100도에 펄펄 끓는 물을 붓고 뜨겁게 마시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광고를 찍는 게 아니니까요. 혹시 위산이 역류돼서 타는 듯한 느낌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위산이나 위속 음식물이 역류하는 것을 흔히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합니다. 그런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영국 캠브리지대 등의 연구진 조사 결과 뜨겁게 먹을수록 식도암에 걸릴 가능성이 약 3배 더 높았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온도에 따라 발병 확률이 다르게 나타났는데요. 뜨거운 커피와 매우 뜨거운 커피를 마신 사람은 각각 5.5배, 4.1배 증가했습니다. 또한 테이크아웃이 제공되는 종이컵과 플라스틱 뚜껑에는 유해 물질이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맛있는 아메리카노의 온도는 70도라고 합니다. 맛있게 먹기 위해서라도 너무 뜨겁게 드시지 마세요. 세 번째는 식사 후 커피입니다. 대부분의 한국인이 지금도 하고 있는 일입니다. 사실 거의 모두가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바꾸기는 어려울 텐데요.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 성분이 각성 효과를 내 식곤증 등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식사 직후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은 오히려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빈혈 증상이 있는 사람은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 속의 탄닌 성분이 음식물에 들어있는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철분 부족은 만성 피로와 빈혈 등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식후 커피는 당뇨병에도 좋지 않습니다. 이는 카페인이 인슐린 민감성을 감소시키기 때문인데요. 커피 생각이 나더라도 음식이 어느 정도 소화되기 필요한 시간인 30분에서 1시간 이후에 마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커피 섭취하기 가장 좋은 시간대는 언제일까요? 골든타임은 바로 오전 10시부터 오후 12시까지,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 시간에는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호르몬이 감소해 몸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빈속에 커피 마시기입니다. 이 정도는 예상하고 있었죠?
하지만 우리 생각보다 더욱 안 좋습니다. 특히 아침 빈속에 마시는 커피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두통이나 가슴 두근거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침은 하루 중 코르티솔이 가장 많이 나오는 때입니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신진대사에 관여하는 호르몬인데요. 뇌를 깨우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때 각성 효과를 주는 카페인까지 섭취한다면 우리 몸은 과도한 각성 상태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나옵니다. 이 성분이 소화를 돕는 위산을 과다 분비시켜 위벽을 자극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만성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위염이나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으면 증상을 더욱 악화시키게 됩니다. 그 외에도 영국 배스 대학교 연구팀의 실험 결과 공복에 커피를 마신 그룹은 혈당 수치가 50% 상승했습니다. 따라서 커피는 기상 후 한두 시간이 지난 후 마시는 것이 좋으며 빈속에 마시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차라리 아침 공복에는 물을 드세요. 물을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는 핫브루의 블랙커피, 즉 아메리카노가 제일 좋습니다. 한국에서 광산 매몰 사고에 고립됐던 광부들이 10일 가까운 시간을 물과 커피믹스로 버텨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커피믹스에 대한 안 좋았던 시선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하지만 건강을 생각한다면 프림이나 설탕이 없는 블랙커피, 즉 아메리카노가 더 좋습니다. 미국 건강매체 웹MD는 건강하게 커피를 마시기 위한 방법을 알려줬는데요. 요즘 콜드브루라고 들어보셨죠? 커피 가루에 상온 정도의 물을 붓고 일정 시간 동안 천천히 우린 후 걸러내는 방식을 말합니다. 핫브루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커피 원두에 뜨거운 물을 부어 추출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몸에 좋은 항산화 성분을 더 섭취하기 위해서는 핫브루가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더 많은 카페인을 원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면 콜드브루가 더 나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커피가 당뇨병이나 암 예방 등의 효과를 보인다는 것은 대부분 블랙커피 이야기입니다. 커피 믹스가 대상이 아닙니다. 프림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이나 카제인 나트륨은 생각보다 건강에 큰 영향이 없다고 합니다. 문제는 칼로리 대비 설탕이 많습니다. 커피믹스 한 잔에 들어가는 설탕의 양은 용량으로 보면 탄산음료와 맞먹는 차이입니다. 또한 실상으로 보면 커피믹스보다 카페에 시럽 넣은 라떼가 더 좋지 않습니다. 열량, 당분, 포화지방 모두에서 안 좋은 결과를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커피는 하루 두세 잔 이하, 블랙커피나 아메리카노 위주로 공복을 피하고 식후 30분 이후에 너무 뜨겁지 않게 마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건강하고 편안히 살기 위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요. 생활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